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 ebs 수학영역의 이국희입니다. 어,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렇게 셀카로요 영상을 찍어 올리는 이유, 그게 뭐냐면 오늘 모의고사를 봤죠. 선생님이 오늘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바로 올려드리면 좋은데 선생님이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내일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이 시험을 봤으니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오늘 시험이 어땠는지. 그래서 그런 총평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 셀카 찍는 것도 되게 드문 일인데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좀 어색어색하네요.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오늘 시험 전반적인 내용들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요, 여러분들 시험이 삼십 문항, 그쵸? 삼십 문항이었는데 열 문항은 다항식 파트에서 나왔고요. 스무 문항은 방정식과 부등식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일단은 방정식과 부등식이 전반적으로 내용이 많이 나온 거죠. 그만큼 중요한 단원이니까 선생님이 뭐 학교 시험 강좌라든지 아니면 진도특강 강좌라든지 이런 데에서 매번 강조했잖아요. 방정식과 부등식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쵸? 그 중에 선생님이 더 중요하다라고 했던 게 뭐였냐면 이 차 함수였죠. 왜냐면 이 차 함수로 비롯해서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부등식의 문제들을 모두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너무 중요한 단원이라고 했는데 그게 이십일 번과 이십구 번에 나왔습니다. 어, 어찌 보면 뭐 예상되는 일이었는데 그래도 실제로 이렇게 문항 중에 킬러 문항이라고 불리우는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에 이 차 함수와 이 차 부등식이 나온 걸 보면 여러분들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이 차 함수가 진짜 중요하구나. 이 차 방정식, 이 차 부등식이 정말 정말 중요한 단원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려운 킬러 문항들은 그렇게 나왔는데 그럼 전반적인 난이도는 어땠냐? 어, 선생님이 볼 때는요, 어려운 문제는 어렵고 그냥 일반적인 문제는 평이했다라고 봅니다. 어, 일반적인 문제가 평이했다는 거는 보편적으로 난이도가 어, 그냥 적정 수준을 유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킬러 문항이 어려웠어요. 독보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 있긴 했지만 그 외에는 좀 평이한 문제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 내신 공부를 했다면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일단은요, 여러분들이 이번 모의고사 보시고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고요. 이번 모의고사를 계기로 어떤 단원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이제부터 이 학기, 일 학기 기말고사 있죠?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를 준비할 때 어디에 좀 초점을 둬서 공부해야겠다라는 걸 좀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모의고사는 여러분들의 현 위치를 파악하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험으로 성적이 떨어졌다고 해서요, 너무 좌절하지 말고요. 그 성적은 성적일 뿐 여러분들은 그걸 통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이 학력평가 해설 강의로요, 더 자세한 얘기 그리고 자세한 그런 내용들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학력평가 해설 강의는 내일, 내일 수요일 오후에 업로드 됩니다. 그때 꼭 선생님 만나러 올 거죠? 어, 기대하면서 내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